여러 가지 띠 그래프를 보고 해석하기. 어느 지역의 주거 형태별 거주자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띠 그래프를 보고 해석해 볼게요. 여기 띠 그래프가 여러 개 나와 있죠. 그런데 이렇게 연도를 보니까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아파트, 주상복합, 오피스텔. 여기에서 퍼센트를 보니까요. 칠십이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계속 좀 달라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주상복합 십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오피스텔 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를 해석해보자 라고 하는 의도예요. 이천십오 년의 주상복합 거주자 수는 전체의 몇 퍼센트입니다. 이천십오 년 이것을 보자 라는 거죠. 그러면 주상복합, 자, 이것의 거주자 수는 전체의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의 오피스텔 거주자 수는 여기 노란색이에요. 천구백구십오 년 오피스텔 거주자 수의 천구백구십오 년 구 퍼센트, 자, 여기에요. 이것의 몇 배입니다. 그러면 삼십육 퍼센트 하고요. 구 퍼센트 하고요. 비교하는 거예요. 몇 배입니다. 면 나눗셈을 해야죠. 삼십육 나누기 구, 네 배입니다. 네 배만큼으로 지금 어때요? 많아진 거예요. 그쵸? 네 배 많아진 거예요. 다음은 이천오 년의 아파트 거주자 수는 이천오 년의 아파트 거주자. 자, 이것은 오피스텔 거주자 수의 오피스텔 거주자 수는 십오 퍼센트예요. 육십 퍼센트랑 십오 퍼센트랑 보는 거예요. 자, 이것의 몇 배입니다 라고 했는데 육십 나누기 십오로 네 배입니다. 이것의 관계를 살펴봤어요. 그 다음 어디에 거주자 수는 점점 줄어들고 있고 주상복합과 오피스텔 거주자 수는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줄어드는 것과 또 늘어나는 것을 살펴보면 아파트를 보세요. 이만큼 차지했다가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관계를 볼 수 있어요. 여기 줄어들고 있죠. 아파트 거주자 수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상복합을 볼게요. 십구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로 어때요? 늘어나요. 오피스텔 구 퍼센트에서 삼십육 퍼센트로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상복합과 오피스텔 거주자 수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죠. 띠그래프 여러 개를 두고 이렇게 변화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해석하는 내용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어요. 확인 일 번이에요. 어느 지역의 용도별 토지 면적을 조사하여 나타낸 띠그래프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나 말을 써넣으세요. 용도별 토지 면적, 농경지, 주택지, 임야가 나와 있습니다. 이천오 년, 이천십 년, 이천십오 년. 자, 오 년 주기로 이렇게 조사를 해서 비율을 나타내고 있죠. 이천십오 년에 농경지 면적은 전체의 삼십 퍼센트예요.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에, 이천십오 년에 임야 면적은 이십팔 퍼센트예요. 이천오 년에 임야 면적의, 그러니까 십사 퍼센트의 몇 배입니다. 이십팔 나누기 십사를 계산해보면 이, 두 배입니다. 자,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어때요? 지금 이천십오 년은 이천오 년보다 십 년 지났어요. 그러니까 십 년 후에 임야 면적은 두 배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면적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은 어디입니다. 여기에서요, 그 차지하는 면적을 생각해 보는 거죠. 차지하는 그 띠그래프에서 부분을 생각해 보면 점점 줄어드는 것은 여기서 육십팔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삼십 퍼센트 비율을 보면 점점 줄어들고 있는 부분이 농경지다. 주택지는 십팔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늘어나고 있어요. 임야는 이 번에서 봤지만 늘어났어요. 두 배로 늘어났어요. 면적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은 육십팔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농경지입니다. 농경지. 이 지역의 토지 면적이 약 천오백 제곱킬로미터라면 이천십오 년의 주택지 면적은 약 몇 제곱킬로미터입니다. 라고 했어요. 이천십오 년. 자, 이때를 볼 거예요. 여기서 토지 면적 전체를 백 퍼센트로 보는 겁니다. 백 퍼센트가 약 천오백 제곱킬로미터다 라고 했을 때 주택지 면적은 사십이 퍼센트에 해당되는 거죠. 약 천오백 제곱킬로미터의 사십이 퍼센트, 그것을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오백 곱하기 백분의 사십이, 이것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어요. 백으로 약분을 해서 십오 곱하기 사십이를 계산해 주세요. 육백삼십 제곱킬로미터가 됩니다. 따라서 약 육백삼십 제곱킬로미터, 이렇게 답으로 구할 수가 있겠죠. 문제 잘 해결해 주세요.